여기 시간표 참고하시고요. 프놈펜을 떠나서 시엠립으로 가려고 합니다. 워낙에 많은 분들이 앙, 앙코르와트를 가봐가지고 영상도 많고 그래서 딱히 가보고 싶진 않은데 저를 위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물까지 해서 육 달러거든요. 밥에 야채랑 돼지고기 볶은 거, 그리고 국물. 캄보디아 물가가 그렇게 동남아에 비해서 저렴하지가 않아요. 비싸 비싸. 너무 비싸. 노을 사진 한컷 찍기 위해서 왔습니다. 저녁에. 이제 건기가 되면은 이제 뜨거워지니까 부피가 또 커질 거잖아요. 그러면 이 물들이 그 부피를 이제 차갑게 만들어서 이게 안, 돌 사이사이 틈이 안 벌어지게 해서 안 무너지게 하고, 또 우기 때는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온대요. 그럼 그 물들이 이제 여기에 쌓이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물이 신축작용을 다 도와줘 가지고 그 무너지는 거를 막았다고 하네요. 시엠립의 나이트 마켓 가격도 꽤 괜찮아요. 가격대 일 달러에서 한 삼 달러? 음, 가격 괜찮습니다.
I don't know. I actually just wanted some water. I don't know where I.
와, 사람 진짜 많다.
캄보디아 여행을 이제 끝내고 태국으로 넘어가서 태국에서 이제 또 다른 나라로 넘어갈 생각입니다. 캄보디아가 은근히 여러 나라가 좀 많이 섞여 있어요. 말레이시아 같은 느낌? 중국 느낌도 있고 베트남 느낌도 있고 태국 느낌도 강하고 좀 특이한 나라였다. 하지만 물가는 좀 비싸다. 이 근처의 동남아에 비해서 물가가 상당히 비쌉니다, 여기. 그리고 사람들 은근히 그 뭐 큰 돈 가지고 막 장난치는 것도 되게 많고 현지 가격이나 원래 가격보다 좀 많이 받는 그런 것도 있어요. 태국 방콕까지 가는 버스가 십팔 달러 냈어요. 출국 심사하는 곳. 여기 재밌네요. 캄보디아 국기에서 저쪽 태국 국기로 바뀌네. 어.